이모, 저 절대 시집 안 가요. 이거나요.
시은아, 과수원 사장님 동네 유지라고. 너 시집가면 평생 일 안 해도 돼.
싫어요. 대학교 가야 한다고요. 재준 오빠, 저 좀 도와주세요.
너는 끼어들지 마. 이미 다 정해진 거라고. 얘는 장 사장님 댁으로 가야 해.
시은이는 이제 겨우 스무 살이에요. 장 사장님은 오십도 넘었는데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어때서? 그분도 초혼이고 돈도 많은데 게다가 웨딩 비용으로 삼천만 원까지 주신다고 했어.
이모는 조카를 삼천만 원에 넘기려 한 건데.
시은아, 너 어려서부터 부모 죽고 내가 너 먹여 살리느라 얼마나 고생했니? 나한테 보답하려면 내 말 들어.
이모, 저 서울대학교 합격했어요. 공부만 시켜주면 나중에 이모한테 다 보답할게요.
이모, 잠깐만요. 삼천만 원 때문에 그러신 거면 제가 드릴게요.
어머나, 트럭 장사하는 애가 언제 이렇게 모았대. 그럼 너가 우리 시은이 책임져라. 이게 더 낫겠다.
시은아, 걱정 마. 지금 너 학교가 중요하지 결혼할 생각 없어. 근데 너 서울대라고? 와, 정말 대단해. 근데 알바해서 언제 등록금을 모으겠어? 이거 가져가. 등록금 해.
안 돼요. 이미 충분히 도와주셨는데 등록금까지 어떻게 받아요?
나는 고졸이라 트럭에서 반찬 팔지만 너는 공부해서 다르게 살아야지.
오빠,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요. 꼭 성공해서 보답할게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남자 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아, 그 남자 사장 여기 없어?
가게는요? 무슨 일 있어요?
몇 년 전에 가게까지 정리한다 해서 내가 인수한 거야.
그럼 지금 어디 있는지 아세요?
여기 근처 건설 현장에서 막노동하는 것 같던데.
감사합니다.
사장님, 천천히 가세요.
어머, 재준이 아냐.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그때 시은이랑 결혼했어야지.
이모, 시은이한테 뭘 바라고 한 게 아니에요.
아직도 그런 소리 해? 네가 대학 보내줬는데 걔가 너 한번 찾아왔냐? 바보 멍충이 같으니라고.
그만하세요. 저 일해야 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한비서, 제가 준비한 거 가져오세요.
네, 사장님.
오빠, 저 왔어요.
미나야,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졸업하고 서울에서 정신없이 일하느라 연락도 자주 못하고 미안해요.
무슨 소리야. 나는 너가 잘 살고 있으면 됐지. 내 꼴이 말이 아니지.
저는 아이티 회사 대표예요. 이게 다 오빠 덕분이에요. 덕분에 학교도 다니고 지금의 제가 있는 거예요.
미나야, 정말 대단하다. 너가 성공해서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사장님, 요청하신 거 가져왔습니다.
오빠가 지내실 수 있게 서울 강남에 아파트 샀어요. 그리고 전에 하시던 반찬 가게 자리도요.
뭐라고? 아파트에 가게까지? 이건 너무 큰데.
강남 아파트면 얼마야? 삼천만 원이 강남 아파트로 돌아왔는데.
오빠, 그리고 사실 오빠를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저와 결혼해 줄 수 있어요?
반찬가게 접고 학비 댄 남자가 진짜 사랑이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